이런 곳에서 너희들을 만날 줄은 몰랐군.
선생님 친구분들인가요?
그렇소. 운 좋게 알게 된 박학다식한 친구들이요. 함께 지내다 보니 마음이 잘 맞더군. 우린 역사 속의 암왕제군이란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던 참이네. 자네도 들어보겠나?
이분은 암왕제군님의 실력을 너무 우습게 보고 있어요. 이 분야의 고고학자로서 몇몇 부분을 바로잡아주고 싶네요. 우린 역사상 최초의 모라의 행방에 대해 토론하고 있었어요.
역사상 최초의 모라?
아시다시피 리월 사람들은 암왕제군님의 지시하에 광석을 재련해 만든 최초의 화물로 세계 각국과 무역을 시작했지요. 지금 모라를 주조할 수 있는 권한은 리월만이 쥐고 있어요. 그리고 최초의 모라는 수천 년 전 암왕제군님께서 친히 주조하셨을 거예요.
제 고증에 추측을 더해봤을 때 역사적 의의가 있는 그 모라는 아마 징표로서 비밀리에 전해져 내려오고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리월을 관리하는 칠성이 세대 교체를 하기 전에 아무도 모르는 의식을 거행한다거나.
그럴 리가요. 내가 연구해보니 최초의 모라의 입지는 그리 단순치가 않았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모라는 일종의 촉매제예요. 오늘날까지도 모라의 신비로운 공력으로 무기를 강화시키는 기술이 전해지고 있어요. 최초의 모라엔 분명 강력한 힘이 담겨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난 다음 저서에 10년 동안의 연구 성과를 과감히 펼쳐낼 생각입니다. 바로 암왕제군님께서 최초의 모라를 촉매제로 도화검 한 자루씩을 강화시켰다는 내용이죠.
도화검을?
<laughs> 책이 나오면 사서 읽어봐요. 지금은 맛보기만 보여줄게요. 도를 얻게 되면 리월의 지존이 될 수 있고 검을 뽑게 되면 리월의 왕이 될 수 있을지니.
동의할 수 없는 의견이군.
예?
도와 검에 대한 근거는 묻지 않겠소. 모라, 이른바 돈이라는 건 계약의 편의성을 위해 생겨난 수단일 뿐이요. 인간이 모라를 이용해 거래하도록 하는 게 바로 암왕제군의 뜻이지. 암왕제군은 최초의 모라도 평범한 화폐처럼 그냥 써버렸을 것이요.
난 한학 선생의 가설이 일리 있다고 생각합니다. 종려 선생은 아무런 근거도 없이 암왕제군님의 깊은 뜻을 어찌 그리 경시하시나요?
아니, 난 암왕제군을 깎아내리려는 게 아니라 사실을 말한 것뿐이요.
됐습니다. 당신이 나보다 더 암왕제군님에 대해 잘 압니까?
역사에 대해선 해박하지 않으니 어찌 허풍을 떨겠소. 하지만 이견이 없다면 토론도 무의미해지거늘.
그럼 질문하지요. 아주 오래전 리월황이 대대적으로 토목공사를 벌일 때 암왕제군님께서 사람들에게 건축 기술을 전수하면서 사용하신 조형물은 전부 모라로 주조한 거였어요. 맞지요?
그건 맞소.
좋습니다. 암왕제군님께서 모라의 실력을 중시하지 않으셨다면 왜 그런 사치스러운 행동을 보이신 건지 말해보세요.
간단하오. 모라는 암왕제군이 가장 쉽게 얻을 수 있고 원가가 가장 낮은 재료였기 때문이지.
<clears throat>
<laughs> 암왕제군 이야기가 아닌가?
선생님, 저 조용한 곳에서 고고학적 문제를 여쭤보고 싶은데 괜찮으신가요?
어, 괜찮네. 근데 내 친구들이 함께 가도 되겠소? 이 친구가 도움이 될지도 모르니.
선생님 친구분이신데 물론이죠. 가시죠.
오늘은 그가 오려나?
지금부터 암왕제군께 좀 불경스러운 이야기를 할 거예요. 사람들이 안 좋게 볼 테니 좀 조용한 곳으로 왔어요. 방금 제가 본 선생님의 말투나 견해는 남달랐어요. 과장된 논리를 함부로 믿지 않고 객관적인 관점을 유지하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선생님이라면 그들과 다른 답을 주실 것도 같네요. 선생님께선 암왕제군께 죽임을 당한 마신들이 전부 사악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선과 악 얘긴 잠시 접어두고 암왕제군은 계약을 존중하니 그분께 죽임을 당한 마신은 분명 어떤 계약을 어겼을 거요.
암왕제군이 무고한 자를 살육할 리 없어.
하지만 연구를 하면서 소금의 마신에 관한 전설을 알게 됐어요. 소금의 마신 홀리아. 그녀는 선량한 마신이었지만 전쟁 중에 모락스에게 비열한 방법으로 암살당했죠.
에? 말도 안 돼!
그건 말하자면 긴 이야기요. 하지만 진실은 아가씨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네.
전 괜찮으니 알고 계신 걸 전부 말씀해주세요. 이 일은 제가 꽤 오래 조사해온 일이거든요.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할지 모르겠어.
<laughs> 여기네요, 종려 선생. 아유, <laughs> 한참 찾았습니다. 여기 계셨군요.
무기 버려! 가까이 오지 말고! 가까이 오면 천암군을 부를 거야!
내가 무슨 무기를 들고 있다고 그래?
그렇게 호들갑 떨지 마. 난 스네즈나야에서 온 고고학 연구원이야. 시비 걸러 온 거 아니라고.
우인단은 항상 그렇게 말하지.
이번에 리월 총무부에 보고했어. 못 믿겠으면 정식 허가서를 보여줄게. 난 당분간 리월에서 고고학 탐사를 할 거야. 당연히 탐사 결과는 전부 정부 측과 공유할 거고. 그러다 왕생당에 고금의 지식에 통달한 종려라는 객경이 있다고 들었어. 난 왕생당에 거금을 지불하고 그분을 고문으로 초빙했지.
그러니까 왕생당 일이라는 소리군. 일이라면 어쩔 수 없군. 왕생당 객경이니 신분에 맞게 행동해야지.
역시 말이 통하는 분이군요. 그럼 바로 출발하죠.
잠깐, 고고학이라면 제가 동행해도 될까요? 저도 고고학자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조금 전 얘기하던 건 기회가 된다면 가면서 이어가도록 하죠. 참, 너도 같이 가야지. 앞으로의 경험이 네 여정에 도움이 될지도 몰라. 일곱신 체계가 구축되기 전의 이야기지. 마신은 이미 죽어서 네 여정의 목표가 될 수는 없겠지만 네 여행에 의미를 더해줄 거야.
잠깐! 이건 고고학 탐사단이지 관광단이 아니라고요. 인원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이 친구는 보물 찾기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네. 고고학 탐사에 큰 도움이 될 거야.
네? 무슨 재능이요?
시야에 들어온 보물 상자는 절대 놓치지 않는 재능이지.
그건 나도 자신 있어.
아, 구미가 당기긴 하네요. 좋습니다. 늦지 않게 출발하죠. 먼저 얼마 전 군옥각이 그 소용돌이의 마신을 진압했을 때 해안가로 밀려온 게 있는지 살펴봅시다. 골동품도 좋고 흔적도 좋아요. 마신의 육신 조각이 발견되면 더욱 좋고요. 뭔가 엄청난 걸 건질 수 있을지도 몰라요. 아, 여긴 평범해 보이는데 값나가는 걸 찾을 수 있을까?
어? 내 생각엔 아주 멋들어진 것 같은데.
경치를 말하는 게 아니야. 그래도 큰 전투가 벌어졌던 곳이니 뭔가 눈에 띄는 게 있어야 하는데. 하, 지금은 어디서부터 찾아봐야 할지 모르겠군.
이곳은 고운각이네. 마신이나 마신 전쟁 시기의 역사를 연구하고자 한다면 여기가 딱이지. 암왕제군은 바위로 만든 창을 이 해역에 던져 마신을 꿰찌르고 진압했다고 하네. 그 바위창이 오랜 시간 풍화되며 이렇게 색다른 광경을 만들었지.
이렇게 큰 산이 암왕제군의 무기였다고?
지금 우리 눈앞에 남아있는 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해. 당시 암왕제군이 던진 바위창은 엄청난 크기에 많기도 많았거든. 다만 던지는 방향이 저마다 달랐고 창이 워낙 거대해서 해수에 침식됐거나 중력의 영향으로 바다에 잠겼을 뿐이야. 그러니까 풍화뿐 아니라 최초의 붕괴도 고운각을 형성한 중요 요소 중 하나였어.
그럼 이 말도 안 되는 힘에 대항한 마신도 엄청 강했겠죠?
그렇다네. 그게 바로 고운각의 연구 가치지. 그때 역사와 관련된 상당수의 물건들은 바다에 가라앉았지만 소용돌이의 마신이 일으킨 거대한 파도가 그것들을 다시 세상 밖으로 내보내는 계기가 됐지.
그러니까 자세히 찾아보면 벌이가 꽤 짭짤하겠네요. 아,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겠다는 뜻이었어요? 그럼 안심이네요. 어차피 이렇게 많은 인원이 온 거 나눠줘 찾는 게 효율적일 것 같아요.
아, 그럼 난 내 친구들과 함께하겠네. 내가 잡하게 밝긴 하지만 고고학자 앞에서 주름 잡을 순 없지 않겠나?
네? 저요?
왜요? 이게 본업이면서 뭘 그렇게 놀라요?
알겠어요. 그럼 제가 길을 안내할게요.
그러지. 뭔가 진귀하거나 희귀한 걸 발견한다면 맞은편 기슭에서 모입시다. 그 고대의 마신은 원소 흔적을 많이 남겼어. 흔적을 찾으면 일이 쉽게 풀릴 거야.
그럼 네가 나서야겠네. 원소 시야로 살펴봐.
도망갈 생각 마. 여기야.
전부 다 보인다고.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떨어져. 차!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
손에 손잡고 야, 야.
환성! 차! 야! 하! 차! 바람이 불고 있어.
안녕한
퍼져라. 떨어져라. 차! 먼지가 되어. 어째서 여기에 적이 있는 거지?
원래 고운각은 마신을 제압했던 곳이었어. 때문에 아직 마신의 잔해에 영향을 받고 있지. 안녕한 성체.
핫!
으이, 저것들은 왜 여기 모여 있는 거야?
가운데 있는 저 물체에 마신의 힘이 남아있어서 저것들을 끌어들이는 것 같아. 근데 수생환형 마수라. 어쨌든 계약을 한 몸이니 개인적인 취향은 잠시 접어둬야겠군. 놈들을 처치하고 유물을 회수하지.
함께 놀자.
손에 손잡고. 핫! 전율하라.
도망갈 생각 마. 여기야.
난공불락 이게 하늘의 이치.
헙! 하! 황청!
함께 놀자.
헤이! 우리 집에 놀러와. 핫! 헙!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그냥 석판이었군. 하지만 무늬가 꽤 독특해. 이 정도면 충분히 정보를 얻을 수 있겠어. 돌아가지.
이러고도 고고학자라고요? 이것도 모르고 저것도 모르고 대체 뭐 하는 겁니까?
전공 분야가 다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전 설명해주려고 무척 노력했어요.
아이, 싸우지들 마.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이 아가씨는 입만 열면 고고학자라더니 주변 유적에 대해선 하나도 모르잖아. 나보다 더 모른다니까. 어쩔 수 없이 감으로, 그러니까 그간의 경험으로 가치가 있어 보이는 걸 가져왔어. 에휴, 완전 시간 낭비였다니까.
전 계속 소금의 마신에 대해 연구해왔어요. 바닷속에 뭐가 있는지 모르는 건 당연하다고요. 당신이야말로 이건 몇 모라 나가냐 저건 몇 모라 나가냐 계속 물어댔잖아요. 유물의 가치는 모라로 환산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 유물의 가치를 모라로 따지는 게 가장 간단하니까 그랬지. 리월의 전통과도 잘 맞잖아.
두 사람 다 진정 좀 하시오. 우리가 괜찮은 걸 가져왔으니 같이 살펴봅시다. 아쉽군. 그대들이 가져온 것들은 소용돌이의 마신에 의해 무트로 쓸려온 건 맞지만 마신과는 관련이 없는 것들이요. 근처 해역에서 나온 것일 뿐이지. 그에 비해 우리가 찾아낸 이 석판은 신비로운 무늬가 있고 마신의 힘도 미세하게 담겨 있다오. 어쩌면 연구에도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군.
이리 줘보세요. <laughs> 이거라도 있으니 헛고생한 건 아니군요. 마신의 힘이라. <laughs> 제대로 건졌어요. <clears throat> 하지만 다른 물건들도 조금의 값어치는 나갈 테니 당신을 고용한 비용을 회수할 순 있겠네요. 다 제 거예요.
마신의 힘이 남아있어야만 연구 가치가 있는 거야?
아니에요. 제가 소금의 마신의 역사를 연구하는 이유는 역사가 문화와 신앙을 설명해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당신은 고고학을 내세워 돈을 벌고 싶은 것뿐이잖아요.
모함하지 마세요. 난 스네즈나야의 전문 고고학 연구원이에요. 진짜라니까?
아, 맞다. 그 찻잔은 팔지 않는 게 좋을 거요.
어째서요?
그건 골동품이 아니라 은광의 물건이요. 군옥각과 함께 떨어진 것이지. 칠성의 심기를 건드리고 싶지 않다면.
알겠습니다. 참, 꽤 좋은 물건 같았는데.
거봐요. 팔아서 한몫 챙기고 싶은 거잖아요.
그게 뭐 어때서요? 연구도 하고 돈도 벌면 안 됩니까? 하, 이렇게 융통성이 없어서야. 자, 이제 여기 더 있을 필요 없겠어요. 아 참, 나도 그 소금의 마신에 관심 많으니까 대지의 소금으로 갑시다. 대지의 소금도 예전에 소금의 마신 백성들이 살던 곳이라 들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돈 되는 유물들이 널려 있겠네요.
전설에 따르면 소금의 마신 훌리아의 보호로 한때 그녀의 백성들은 풍요로운 삶을 누렸다고 들었네. 하지만 워낙 오래전부터 떠돈 전설이라 이곳을 찾는 걸인이나 보물 사냥단이 많았으니 아마 값나가는 물건은 얼마 안 남았을 거요.
참, 좋다 말았네요. 별거 없는 줄 알았다면 안 왔을 텐데.
이 동굴 깊은 곳에 소금의 마신과 관련된 유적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실제로 대지의 소금이란 지명이 유래된 곳이죠. 다만 유적 입구가 신비한 힘으로 봉인돼 있어서 지금까지 들어가 본 사람은 없다고 해요. 제가 봉인 해제와 관련 있어 보이는 장치를 찾긴 했지만 해제해도 봉인은 풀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봉인의 유래와 해제 방법을 찾는 게 소금의 마신 연구에서 무척 중요한 과제예요. 모르겠어요. 확실한 증거가 없거든요. 하지만 봉인은 대부분 어떤 사실을 숨기기 위해 존재하죠. 소금의 마신은 선량하고 인자해서 백성들의 사랑을 듬뿍 받았다고 해요. 또 강력한 권능을 지녔기 때문에 비열한 짓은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숨기려는 쪽은 아마 범인, 즉 모락스겠죠.
암왕제군이 그런 일을 벌였을 것 같진 않은데.
그런 건 우리랑 상관없잖아요. 그러니까 유적에 소금의 마신에 관련된 보물들이 있다는 거죠?
제 말 좀 똑바로 들어요. 안에 소금의 마신과 관련된 유물이 있다고 해도 봉인을 풀지 못하면 들어갈 수 없지 않겠어요?
어허! 우리에겐 종려 선생이 있잖아요. 뭐든지 다 아는 분이니 봉인쯤이야 식은 죽 먹기겠죠.
이 봉인은 아주 오래된 거예요. 관련된 모든 게 다 수수께끼라고요. 종려 선생님이라고 해도.
대충 알고 있네.
네? 정말요?
봉인과 관련해 항간에 떠도는 소문은 단편적이고 뒤죽박죽인 것 같지만 실은 그 속에 봉인을 해제하는 방법이 숨겨져 있지. 완연 아가씨가 말한 봉인 해제와 관련이 있어 보이는 장치 쪽으로 일단 한번 가봅시다.
종려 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좋아요. 제가 안내할게요. 바로 여기에요. 이곳에 흩어져 있는 잔해들을 조합하면 소금의 마신과 관련 있는 게 나올 거예요. 옆에 힌트를 참고해서 어떤 특유한 각도에서 보면 이 장치를 풀 수 있어요. 보세요. 장치는 해제됐지만 봉인은 꿈쩍하지 않아요.
그건 함께 해제해야 하는 또 다른 장치가 있기 때문이요.
다른 장치라뇨?
이제 내가 길을 안내하겠소.
여긴... 아, 생각났어요. 이상한 원소 비석이 몇 개 있던 것 같아요. 이게 다 관련 있던 거군요. 어쩐지 전에 봉인을 조사하려고 특별히 신의 눈을 지닌 분을 모셔왔지만 비석에 불만 들어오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난 채 바로 꺼지더라고요.
사실 동시에 켜야 할 뿐 아니라 비석을 정확한 순서대로 밝히지 않으면 봉인을 해제할 수 없어. 이곳의 수수께끼 비밀은 마신전쟁을 설명한 말 속에 숨어 있다오. 남쪽으로 천형, 동쪽으로 요광, 서쪽으로 절운, 북쪽으로 경책을 돌아보니 모두 적막하고 생명은 도탄에 빠졌도다. 넓은 리월에 평온한 곳 하나 없구나.
남쪽, 동쪽으로 뭐요? 아휴, 리월 사람들 말은 당최 못 알아듣겠어요.
저 그 구절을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그럴 것이오. 이 구절은 소금의 마신과도 관련 있는 내용이니 그 선량하고 인자한 신은 전란으로 고통받는 인간들에게 안전한 거처를 마련해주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리월 각지를 돌아다녔어. 그 시대 신들은 거듭 전쟁을 벌였고 잠시 잠깐의 평화도 사치였다오. 그리고 그녀는 마침내 우리가 지금 대지의 소금이라 부르는 이 땅을 찾아냈어.
안타까워요. 결국 그 평화는 모락스에 의해 깨진 거네요.
그런 옛날 이야기는 그만합시다. 단서를 찾았으니 어서 봉인을 해제해야죠. 빨리 빨리! 봉인만 풀 수 있다면 뭐든지 합시다.
남쪽으로 천형, 동쪽으로 요광, 서쪽으로 절운, 북쪽으로 경책. 이 힌트가 있으니 이제 알아챘겠지?
유!
저기 보세요. 정말 봉인이 풀렸어요. 역시 종려 선생님이세요.
그리 대단한 건 아니오. 오랫동안 봉인돼 있던 비밀이 밝혀질 때군. 유적에 들어가기 전에 제안할 게 있어. 고운각에서 벌였던 불필요한 싸움을 피할 수 있을 거요.
네, 말씀하세요.
유물은 순서대로 매번 하나씩이라는 계약을 맺어줬으면 하오. 성의 표시로 유물은 두 분이 나눠 가지시게. 난 순서에 넣을 필요 없어.
이봐, 이렇게 좋은 기회를 포기하면 어떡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어리버리한 고고학자와 반씩 나누라고요? 절대 안 됩니다!
저도 싫어요. 저 사람은 소금의 마신이 남긴 유물로 돈이나 벌려는 거잖아요. 저도 받아들일 수 없어요.
계약을 맺지 않겠다면 나도 더 이상 고문 노릇을 하지 않겠네. 이 유물 안에 감춰진 보물과 함정은 두 분이 알아서 잘 해결하시오.
그런... 이 여자는 도저히 못 믿겠는데. 어쩔 수 없죠. 봉인된 소금의 마신 유적이니 반으로 나눠도 짭짤하겠지.
계약을 맺을게요. 대신 한 가지만 약속해주세요. 만약 소금의 마신의 진실을 찾게 된다면 공정하게 판단해주세요. 그게 모락스에게 불리할지라도요.
그 조건이라면 받아들이겠소. 그럼 출발하지.